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재미있는 어, 놀이, 어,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놀이를 어, 소개를 할 건데요. 오늘 놀이는 선생님이 알려주는 게 아니라 어, 놀이 전문가를 네, 모셨습니다. 어, 이 중국에 있는 소림사에서 어, 가위바위보를 삼십 년 동안 연구하신 복을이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자, 복을이 선생님 음, 나오셨습니다. 자, 박수.
네, 반갑습니다. 삼십 년 동안 가위바위보만 연구한 복을입니다.
네, 오늘 복을이 선생님과 선생님이 같이 어, 놀이를 어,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 놀이는 어, 규칙은 어, 간단하다고 합니다. 어, 복을이 선생님께 놀이 규칙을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먹은 네, 이렇게 두 손을 모으는데 한 손은 손바닥을 주먹 위에다가 얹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먹입니다. 가위는요, 슉, 뱀처럼 만드는 겁니다. 밑에 반드시 이렇게 받쳐줘야 됩니다. 손도 내려, 입도 내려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보는 팔을 벌리는데요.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너무 재미없게, 이건 재미없습니다. 정말 무술을 하듯이 슉, 슉, 슉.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저 삼십 년 동안 한 고수와 여러분들의 선생님과 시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인사를 꼭 해야 되고요. 인사를 할 때는 자체 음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자체 음향은요, 인사를 할 때 빠바바바바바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빠바바바바바바. 하나, 둘, 셋! 이겼습니다.
지다니 이럴 수가.
제가 이겼습니다. 가위바위보 삼십 년 인생에서 진 건 처음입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연습하세요.